제14장 아빠, 아빠는 좋은 아빠예요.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시편 103장 1절. 여호와를 송축하라 라고 말을 하는 것이 여호와를 송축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에 관해 한 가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라스베이거스의 한 이교도 칵테일 파티에서 한 웨이트리스가 거듭난 이후 사람들이 성령 세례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게 뭐죠? 라고 그녀는 물었습니다. 그건 하나님의 능력으로 충만해지고 방언을 하는 것이라고 누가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래요? 어떻게 받는 건가요? 사람들이 말해 주었습니다. 그냥 그것을 달라고 구한 다음 주님을 송축하세요. 그래서 그녀는 이 극히 작은 부분만 알고 집으로 갔습니다. 성령 세례도 세례였기 때문에 교회에서 침례를 받을 때처럼 그녀는 욕조에 물을 가득 채우고 사방에 촛불을 켰습니다. 욕조 속에서 그녀는 성령 세례를 달라고 말한 후에 여호와를 송축하라, 여호와를 송축하라 라고 되풀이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의 말을 그렇게 이해했던 것입니다. 그 말을 되풀이하는 것이 여호와를 송축하는 것이라고 생각했던 것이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녀의 어린애 같은 믿음을 높이셔서 그녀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주시고 그날 그 욕조에서 새 방언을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와를 송축하라에는 단지 그 말을 되풀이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라. 여호와를 송축하는 것은 그분을 섬기는 것입니다. 마음으로부터 우러나서 아버지, 저는 아버지를 사랑합니다. 주님은 저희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말할 때 그것은 주님을 기쁘시게 합니다. 사도행전 13장 2절을 보면 안디옥 교회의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주님을 섬겼다고 하였습니다.
그들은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경배하며 주님께 사랑을 표현하였습니다. 사랑을 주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답례로 사랑을 받고자 하는 욕구가 있습니다. 만일 당신의 사랑의 대상이 답례로 당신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비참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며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당신이 하나님을 사랑할 때 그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아들들이 하나는 5살, 또 하나는 7살이었을 때 어느 토요일 날 그 아이들과 친구들을 데리고 밖으로 나갔습니다. 우리는 하루 종일 말타기도 하고 개울에서 놀기도 하고 불량식품도 함께 먹으면서 엄마가 없는 동안 특별히 한턱 낸 것 재미있게 보냈습니다. 저녁 때 저는 아이들을 깨끗이 씻기고 함께 가정예배를 드린 후 잠자리에 재웠습니다. 제가 불을 끄고 막 방을 나가려고 할 때 막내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빠, 아빠는 참 좋은 아빠야. 바로 그게 저를 축복하는 말이었습니다. 아빠, 축복해요 가 아니라 고마워요 와 아빠를 사랑해요 라고 자기 나름대로 의사를 전달한 것입니다. 그 말을 듣자 아이들을 다시 데리고 나가 하루 종일 했던 일을 다시 반복할 마음이 생겼습니다. 당신의 하늘 아버지도 이와 같습니다. 당신은 깨닫지 못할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섬김을 필요로 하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송축해 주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이 원래 당신이 창조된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아버지, 주님은 참 좋으신 아빠이시고 멋진 하나님이세요. 저에게 건강을 주시고 여기 이 나라에 살게 하시고 여러 가지 기회를 주시고 직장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당신의 인생을 저주하고 그것을 더 악화시킬 게 아니라 있는 그대로가 좋다고 하나님께 감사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사랑과 경배로 송축받으시고 너무 기분이 좋아서 제가 그랬듯이 당신을 침대에서 끌어내어 하나님께서 생각할 수 있는 모든 좋은 것으로 당신을 축복하실 것입니다.
그 모든 축복이 당신에게 임하고 당신을 따라다닐 것입니다. 당신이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은 아직도 하나님께 달라고 애걸하고 간청하고 있을 것들이 당신의 삶에는 넘쳐나고 있을 것입니다. 당신의 기도 시간 중 95%를 노래하고 찬양하고 경배하는 것으로 보내십시오. 이렇게요. 아버지, 주님을 사랑합니다. 그러다가 가끔씩 이렇게 말하십시오. 근데요, 의사 선생님이 저보고 곧 죽을 거라고 하네요. 하지만 괜찮아요. 아버지와 함께 있는 게 얼마나 신나는데요. 주님이 너무나 놀라우신 분이기 때문에 천국에서 주님과 함께 있고 싶어서 사실은 제가 지금 이 땅에 계속 있어야 할지 말지 결정을 내리기가 어렵네요. 당신의 시간을 몽땅 두려움을 꾸짖고 불안에 떨면서 오 하나님, 제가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라고 말하며 보내지 말고 이렇게 말하십시오. 아버지, 어느 쪽이든 괜찮습니다. 제가 죽는다 해도 제가 이긴 것입니다. 제가 치유를 받는다면 그것 또한 제가 이긴 것입니다. 저는 잃을 게 없습니다. 그게 당신이 가져야 할 태도입니다. 그 밖에 딴 것은 중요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것은 소위 믿음 좋은 사람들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이것이 기독교의 입문입니다. 일단 거듭나자마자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해 주어야 합니다. 당신은 하나님과의 친교를 위해 창조되었습니다. 당신은 구원을 받았으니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 놀라운 사랑을 받아 그에 반응하는 것만으로도 당신의 부르심을 이룰 수 있습니다. 당신이 계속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당신의 사랑을 하나님께 드리는 가운데 죽은 자도 일으키고 귀신을 쫓아내며 병든 자를 고치고 당신의 필요를 채움 받으십시오. 사실 그런 것은 저절로 일어날 것입니다. 만일 당신이 이런 태도를 가지게 된다면 그 누구도 당신을 막을 도리가 없을 것입니다. 발을 구르시는 하나님.
밤에 환상이 바울에게 보이니 마게도냐 사람 하나가 서서 그에게 청하여 이르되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하거늘. 사도행전 16장 9절. 하나님께서는 사도행전 16장 9절에 기록된 환상을 통하여 초자연적으로 바울과 실라를 빌립보로 인도하셨습니다. 도착한 지 48시간도 안 되어 그들은 거의 목숨을 잃을 정도로 매를 맞고 가장 후미진 감옥에 갇혔습니다. 쥐가 들끓고 질병이 난무하는 완전히 깜깜한 곳에서 그들은 찬양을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손과 발에 쇠사슬이 감겨 상처를 달래지도 못하는 상태였지만 이들은 하나님을 찬양하였습니다. 열악한 상황에 처했을 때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이를 갈면서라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훈련을 합니다. 그들은 주님을 찬양하는 것이 원수들과 보복자들을 잠잠케 하는 힘이라는 것을 압니다. 진정 마음에서 우러나온 것이 아니라 영적 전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찬양이 귀신을 내쫓기 때문에 그들은 찬양을 해서 그 문제들을 자기 삶에서 몰아내려고 훈련을 합니다. 만일 당신에게는 그것이 하나님을 찬양할 유일한 이유라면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보다는 그게 훨씬 낫겠지요. 바울과 실라가 주님을 경배할 때 주님께서는 기쁘신 나머지 그 찬양에 맞춰 발을 구르기 시작하셨습니다. 그 결과 지진이 일어나 쇠사슬이 풀리고 모든 옥문이 열렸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도망가지 않았고 그대로 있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요? 여기에 파격적인 진리가 하나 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찬양한 이유는 그들이 문제에서 벗어나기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했습니다. 등이 맞아서 갈기갈기 찢겨나가고 발목이 잠길 만큼 오물 가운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계속 경배하면서 주님의 영광스런 임재를 누렸습니다. 오늘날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 같으면 될 수 있는 한 빨리 그 감옥에서 도망쳤을 것입니다. 바울과 실라처럼 그렇게까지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입니다. 또 다른 경우입니다. 제자들은 매를 맞은 후에 유대 공회를 떠날 때 그들이 주의 이름을 위하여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 받음을 인하여 주님께 감사하며 찬양하였습니다.
베드로는 그의 신앙 때문에 거꾸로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그는 자기가 예수님과 똑같은 자세로 십자가에 달리는 것이 합당치 않다고 생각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자아를 너무 사랑한 나머지 우리 자신이 손해보는 것을 아주 크게 생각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 대해서는 신경을 쓰려고 하지 않습니다. 기독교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전부라는 것을 깨닫고 그런 것을 뛰어넘어야 합니다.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다. 기도는 1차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배하기 위한 것입니다. 만일 당신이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분과의 교제를 구한다면 당신의 필요는 이미 공급되어 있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당신을 괴롭힐 것이 전혀 없을 것이기 때문에 당신에게는 아무 문제도 없을 것입니다. 우울증에 걸리기는커녕 주님의 기쁨이 당신의 힘이 될 것입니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시편 16장 11절. 만일 당신의 기분이 우울하다면 그것은 당신이 주님의 임재 안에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당신과 함께 계시는데 당신이 주님과 함께 있지 않는 것은 다른 뭔가가 당신을 점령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임재 안으로 돌아오십시오. 그러면 충만한 기쁨을 얻게 될 것입니다. 외국에서 사역을 마치고 아내 제이미와 저는 마침내 집에 도착하여 자정쯤 잠자리에 들었습니다. 4시간 후에 전화벨이 울렸습니다. 큰아들인 조슈아였습니다. 아버지, 이런 소식을 알려드려 죄송한데 둘째 피터가 죽었어요. 죽었다고? 왜? 그가 자초지종을 말하자 제가 선언했습니다. 첫 번째 보고가 최종 보고는 아니다. 전화를 끊고 아내와 저는 30초 정도 우리의 권세를 행사하여 둘째 아들의 생명이 돌아올 것을 명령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병원이 있는 콜로라도 스프링스까지 가는 내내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며 하나님께 사랑을 표현하면서 달렸습니다.
저도 여느 사람과 똑같은 생각과 감정이 들었지만 저의 마음이 주님께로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기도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아버지, 주님은 좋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당신이 제 아들을 죽이지 않으신 것을 압니다. 이건 주님의 뜻이 아닙니다. 저는 주님을 너무도 사랑합니다. 이토록 좋으신 하나님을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스프링스까지 가는 내내 계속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며 경배하였습니다. 도착하니 둘째 피터는 5시간 동안 죽은 상태였기에 피부색이 검은색으로 변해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집에서 기도를 시작한 지 5분 후에 그가 일어나 똑바로 앉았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아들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님 감사합니다. 저의 기도는 하나님께 사랑을 표현하는 것이 전부입니다. 저는 많은 것을 구하거나 많은 것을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저의 삶은 즐겁습니다. 저는 어떤 일에도 조바심치지 않습니다. 염려한다는 것은 어쨌거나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모독입니다. 염려는 하나님과 친밀하지 않기 때문에 옵니다. 이런 기도 방법이 당신의 현재 상황에 안 맞을지 모르지만 당신이 저보다 더 좋은 결과를 얻기 전까지는 이대로 한번 해보십시오. 그래, 고맙다, 앤드류. 제가 나누는 이야기가 간단할지 모르지만 아주 심오합니다. 물론 자아를 제쳐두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는 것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제가 발견한 것은 제가 하나님을 경배하며 섬길 때 하나님보다는 제가 더 축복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되는 것인지는 확실히 모르지만 하나님께서는 제게 주신 것보다 더 많이 받고 계시지는 않습니다. 제가 주님을 송축할 때 말할 수 없는 기쁨이 제게 있습니다. 주님은 저를 돌보시고 저를 선대하십니다. 제가 마땅히 받아야 할 것보다 훨씬 더 잘 해주십니다. 저는 주님을 사랑하면서 시간을 보냅니다. 때로 저는 방언 기도를 한두 시간 하기도 합니다. 보통 그렇게 하는 것은 어떤 영역의 지혜가 필요하기 때문인데 그 지혜를 끌어내기 위해서 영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런 때에도 저는 응답이 오고 있다는 것을 믿고 있기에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항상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면 울부짖고 고함지를 필요가 없어집니다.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이러한 기도가 문제의 심각성을 점점 줄어들게 하기 때문에 문제는 별것 아니게 됩니다. 보통 지금 제가 전하는 이런 내용의 책은 많이 팔리지 않습니다. 만일 제가 하나님을 움직이는 방법 7단계라는 제목으로 다른 책을 낸다면 그것이야말로 사람들이 정말 알고 싶어하는 것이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과 그 친척들까지도 한 권씩 살 것입니다. 하지만 가장 좋은 응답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감사하며 찬양하고 송축하며 경배하는 것을 삶의 최우선 순위로 삼는 데서 옵니다. 단순히 하루 종일 하나님과 더불어 대화하며 지내는 것입니다. 이 세상이 줄 수 있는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즐거움을 경험하는 것과는 비교할 수 없습니다. 한 번은 캐더린 쿨만 집회가 끝난 후에 아내 제이미와 함께 앉아 있었습니다. 우리가 맨 마지막으로 그곳에 남아 있었는데 하나님의 임재 때문에 일어나서 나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 집회 중에 바로 제 눈앞에서 사람들의 신체적 질병은 물론 정서적 상처까지 기적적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살아계시고 사랑이 많으시며 치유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에 상한 심령들이 치유받은 것입니다. 저는 완전히 압도되었습니다. 그 이후로 저는 여러 번에 걸쳐 그와 비슷한 경험으로 압도된 적이 있습니다. 한 번은 저희 집회를 마치고 숙소로 돌아오는 중에 하나님이 얼마나 놀라우신 분이며 하나님께서 어떻게 저를 통해 사람들의 삶을 만지셨는가를 생각하며 감사를 드렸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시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래, 고맙다, 앤드류. 내가 너를 사용하도록 해주니 고맙구나. 그건 저를 축복하는 말씀이었습니다. 혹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말씀은 절대 안 하시는 분이야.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당신이 하나님을 잘 모르는 것뿐입니다. 하나님은 좋으신 분이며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즐거워하십니다. 변화할 준비가 되었나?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기만 하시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또한 당신을 좋아하십니다. 이런 말을 하나님께 들어본 적이 없었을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건 사실입니다. 그분은 그저 구원을 제공해야 할 의무가 있는 당신의 창조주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즐거워하십니다. 당신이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그분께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그와 똑같이 말씀하시는 것을 경험하는 것은 기쁨입니다. 제가 지금 전달하고 있는 것의 핵심을 이해한다면 당신의 기도 전체가 바뀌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삶의 모든 것이 변할 것이며 당신은 전혀 다른 사람이 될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 밖의 모든 것은 다 부수적입니다. 이 구원의 진정한 목적을 놓쳤습니까? 그저 지옥을 면하기 위해서 거듭나셨습니까? 하나님의 사랑과 당신과 교제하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소원을 진정으로 이해하셨습니까? 물론 당신도 하나님께 이따금 감사합니다 라고 하지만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것이 기도의 첫째 목적은 아니십니까? 초점이 다른 곳에 있었나요? 사랑하는 여러분, 만약 그렇다면 돌이켜서 구원의 참된 목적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배하십시오. 누구나 하나님을 지금보다 더 많이 사랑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겠다고 진심 어린 마음의 헌신으로 다짐한 적이 있으신가요? 자기 자신에게 헌신되어 있고 자신의 필요가 채워지도록 기도하는 사람입니까? 때로는 다른 사람을 위해서도 기도를 하겠지만 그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아닙니다. 제가 지금 묘사한 것이 당신의 모습이라면 이젠 변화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디모데후서 1장 12절.